안녕하세요. 현쌤첼로 현혜진입니다. 여러분, 악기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악기를 좀 더 좋은 걸 바꾸면 소리가 잘 나지 않을까? 그리고 좀 더 비싼 활을 사면은 내가 소리를 좀 잘 내지 않을까? 내 악기가 뭔가 좀 문제가 있어서 소리가 안 나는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제 주위에도 취미 첼로 하시는 분들은 많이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으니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악기를 바꿀 만한 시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는데요. 내 악기가 좀 불만스럽고 악기를 바꾸시고 싶은 분들 중에서 나 연습량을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연습 시간을 제가 10시간을 할까 하다가 한 7시간, 하루에 1시간 정도 할게요. 한 일주일에 7시간 정도 넘어가시는 분들은 좀 더 좋은 악기를 바꾸시고 싶다면 한번 고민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일주일에 한 연습 시간이 7시간 미만이다, 한 2시간, 3시간, 아예 없는 경우도 있고 이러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겠습니다. 연습 시간이 받쳐주지 않는다면은 악기 바꾸는 것은 좀 고민해 보시고 먼저 연습량을 채우는 것을 권해드려요. 좋은 악기를 구입을 하고 나서도 연습량이 받쳐주지 않는다면은 계속 나의 소리에 불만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악기를 좋은 악기로 바꿔도 그 악기를 길들여지기까지는 연습량을 계속 투입을 해서 소리를 내고 그 악기를 길들여야 되는데, 새 악기를 사고 새 줄을 끼고 또 활털도 새 활털로 연습을 안 받쳐준다면 계속 악기 소리는 칭칭거리고 소리는 좀 잠깐 잘 나는 것처럼 느껴질지 몰라요. 시간이 갈수록 악기 소리는 트여야 되는데 트이지 못하고 계속 그냥 새 악기, 새 줄 소리 어정쩡하게 내면서 몇 달, 1년을 넘어가게 되면은 그 악기는 길들여지지 않고 그냥 지불만 많이 한 그런 악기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뒤에 악기 소리가 길들이지 않은 채로 계속 그렇게 몇 달, 한 1년 정도 지나가면은 다시 내 악기가 별로 만족스럽지 않고 소리가 다시 안 나고 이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자, 이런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악기 바꾸기 전에 내가 연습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정말 기본적인 연습용 악기로도 정말 악기 소리를 잘 내고 악기 소리가 잘 튀어서 소리가 잘 나는 악기를 제가 몇몇 봤어요. 자, 그리고 정말 좋은 악기를 가지고 있다가 한 몇 달 정도 방치를 해두고 연습하려고 꺼내면은 소리가 정말 하나도 안 납니다. 보통 악기에 세 줄을, 네 줄을 세 줄을 끼고 활털을 세 줄로 바꿨어요. 그래서 이게 길들이기까지, 악기가 새 악기가 아니라도 저 같은 경우에도 줄을 네 줄을 바꿔 끼고 그다음에 활털이 새 거였을 때는 거칠고 뻑뻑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최상으로 길들여지기까지는 한 하루에 4-5시간 연습하고 한 3, 4일, 4일 정도는 지나야 굉장히 정말 그 세 줄의 최적의 소리가 납니다. 활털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한번 줄 하나 바꾸는데도 이렇게 길들이는데 시간이 걸리는데, 만약에 새 악기에 새 줄에 새 활털, 새 악기를 다 사시고서 연습을 안 한다면은 그것은 그냥 새 악기를 사두고 그냥 방치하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계속 그 새 악기에 길들이지 않은 그 안정되지 않는 소리가 연습량을 받쳐주지 않는 상태에서 계속 된다면은 1년이 넘어가면 결국 그 악기 소리는 악기의 역량을 발휘하지 못하고 그냥 소리가 트이지 못하는 그런 소리로 계속 남아있는 그런 악기들을 많이 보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연습량을 늘려서 내가 악기 소리를 낼 수 있는 역량을 또 늘리고 그 좋은 악기 소리를 충분히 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면 훨씬 효율적인 악기 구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연습량이 별로 많지 않으시고 나의 악기에 불만이 있으신 분들은 먼저 연습 많이 해보시고 악기 소리를 막 잘 내보려고 많이 애쓰시고 하다 보시면은 그 악기도 굉장히 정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먼저 연습량을 채우시고 더 재미를 붙이시고 소리를 잘 내가 낼 수 있는 역량이 됐을 때 그 위에 단계 좀 더 돈을 지불하시고 좋은 악기를 사시면은 훨씬 효율적인 악기 구입이 될 것 같습니다. 2024년 새해가 되어서 여러분 연습 좀 열심히 하시라고 제가 이런 영상을 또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 악기에 좀 불만인 분들, 내가 연주한 악기 좀 사랑하셔서 더 마음을 붙이시고 연습하시는데 고민 없이 연습량을 더 늘리셔서 연습 많이 하셔서 올해 현쌤첼로와 함께 실력 쑥쑥 올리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악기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 악기에 불만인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올렸습니다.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